안녕하세요. 유칼로그입니다. 아직 덥지만 분명 가을이 성큼 다가온 요즘. 오랜만에 유칼립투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유칼립투스 나무의 밑둥에서 자라는 새싹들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왜 여기서 새싹이 나지? 하며 싹둑 잘라보신 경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유칼립투스 중 두 그루의 근황을 보여드리면서 순따기의 결과 비교와 유칼립투스 밑둥에서 자라나는 새싹과 혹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미 제 영상에서 몇 번 보셨던 폴리안이에요. 폴리안은 이번 봄에 가지치기를 해주었었는데요. 이후 저는 폴리안을 대상으로 순따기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한쪽만 열심히 순따기를 해주고 다른 쪽은 거의 하지 않은 후에 결과를 비교해봤는데요. 왼쪽과 오른쪽 중 어느 쪽이 순따기를 한 부분인지 구분되시나요? 정답은 당연히 오른쪽입니다. 새로 나는 순을 지속적으로 잘라주면 오른쪽 부분과 같이 잎이 매우 풍성하게 나고 이를 하지 않을 경우 왼쪽처럼 빈약한 상태가 되죠. 순따기 실험으로 수형이 엉망인 상태라 조금 잘라줬어요. 자른 나뭇가지는 화병에 꽂아두었습니다. 향도 상쾌하고 보기에도 동글동글 정말 귀엽습니다. 내년 봄엔 지금 키의 3분의 2로 자르고 더 작게 기를 생각이에요. 아무래도 아파트다 보니 광량이 충분하지 않고 화분 사이즈도 한계가 있어서 키를 줄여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코다타입니다. 보통 많이 키우는 유칼립투스 대중적인 품종은 아니지만 아주 잘 자라고 순둥해서 제가 무척 아끼는 나무인데요. 이 친구도 3월에 분갈이를 해주면서 가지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올 봄과 여름을 보낸 후에 현재 모습이에요. 정말 많이 자랐죠? 유칼립투스만 생각하면 정말 마당이 있는 집으로 이사가고 싶어져요. 얼마나 밖에 나가서 살고 싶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미안해지기까지 합니다. 이제 유칼립투스의 혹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유칼립투스를 키우다 보면 밑둥에 볼록하게 나와 있는 혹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혹에서 새순이 마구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키우는 유칼립투스 모리스비, 폴리안, 실버달러, 레드아이언 바크에도 이러한 혹이 있습니다. 이러한 혹을 부르는 명칭이 있는데요. 바로 lignotuber입니다. Lignotuber는 오스트레일리아 식물학자인 레슬리 커가 The Lignotubers of Eucalypt Seedlings에서 처음 명명했습니다. Lignotuber란 불, 혹독한 추위 또는 과도한 동물 방목과 같은 위기 상황 후에 나무의 재생을 돕는 생존 전략으로서 나무의 밑둥에서 새싹 뭉치를 만들어내는 것인데요. 유칼립투스의 경우 유난히 혹한의 추위 또는 화재 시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lignotuber를 만들어냄으로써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Lignotuber에는 많은 양의 녹말이 저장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광합성을 할 수 없을 때 다시 자랄 나무를 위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어떻게 보면 lignotuber는 나무가 들어두는 보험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오늘도 행복한 초록생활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